지역 대표 방송 TJB 대전방송과 한국영상대학교 학생들이 함께 뭉쳤다. 여러분들은 사라질지도 모르는 고향이 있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소멸 위기에 처한 내 고향 살리기 프로젝트. 퀴즈로 지역 명소를 알려라. 내 고향을 찾은 관광객과 함께하는 우리 지역 재발견 퀴즈쇼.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문제 들고 찾아가는 지역 방문 퀴즈쇼 문지방 리포터 윤재현입니다. 충남의 중심, 백제의 세계문화유산이 곳곳에 있는 충남 공주시에 나와 있습니다. 네, 핑크 뮬리처럼 아름다우신 선남선녀 두 분 인터뷰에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디서 오신 누구신지.
아, 네, 저는 대전 중구에서 왔고요. 이름은 전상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전 중구에서 온 오윤정입니다.
지금 여자친구랑 데이트할 장소 그리고 좀 자연을 볼 장소를 찾고 있다가 그러다 보니까 핑크뮬리를 검색해보게 되더라고요. 검색했는데 공주가 핑크뮬리로 굉장히 유명해서 이거 보면 되게 좋은 데이트를 할 것 같다. 그래서 여기 보러 왔는데 진짜 예쁘네요.
아, 이미 표정에서 즐거운 데이트를 <laughs> 즐기신 게 다 온 세상이 알 것 같습니다. 네, 본론으로 돌아와서 저희가 문제 들고 찾아가는 지역 방문 퀴즈쇼예요. 문지방과 함께 퀴즈 푸실 준비 되셨나요?
네.
네.
되셨나요? 네. 핑크 뮬리에 관해 사실이 아닌 것을 고르시오. 아닌 것.
정답.
어?
4번.
4번. 핑크 뮬리는 겨울 추위에도 잘 견디는 편이다. 오늘 좀 추운 것 같은데.
아, 좀 더워가지고.
아! 못 견딥니다. 정답입니다. 4번. 네, 이번 문제는 주관식입니다.
정답? 분홍 새 꼬리쥐?
아닙니다. 근데 접근은 좋았어요. 네, 어쨌든.
분홍 새 꼬리쥐? 정답 분홍 쥐꼬리새?
오, 정답. 3판 2선 문제인데, 벌써 2대 0으로 게임이 끝났습니다. 근데 너무 잘 맞추셔서 저희가 추가 질문 하나 준비를 했어요. 공주의 대표 특산품은 누가 뭐래도 밤입니다.
그죠, 그죠, 밤이죠, 밤.
네, 밤입니다. 네. 땅에 모래가 많아 물 빠짐이 좋고 거름기가 도는 땅 덕에 특히 공주시 정안면의 밤이 일품이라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밤 안 봐?
알밤 막걸리.
그리고
밤 티라미수?
10초 안에 <laughs>
뭐야?
성공을 하셨습니다. 추가 도전까지 사랑의 힘으로 성공하셨습니다. 참가상 두 분께 머그컵과 또 공주시에서 준비한 텀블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네. 네. 아, 감사합니다.
남자친구분. 네.
아,
공주 산성시장 그리고 공주의 다양한 맛집과 카페에서 사용할 수 있는 우리 상품권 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같이.
와.
네, 정말 여자친구랑 데이트하러 와서 뜻하지 않게 정말 우연히 이렇게 인터뷰 자리를 얻어서 하게 됐는데 정말 좋은 경험인 것 같고 앞으로도 종종 생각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인터뷰하게 돼서 되게 색다른 경험했던 것 같고요. 공주에 대해서 많이 알아갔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네, 두 분 즐거운 데이트 오늘 안전하고 즐겁게 마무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공주의 아름다운 밤을 행복하게 즐기고 계신 가족분들을 인터뷰 자리에 모셨습니다. 네, 안녕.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판교에 살고 있는 새아이의 아빠 김세형이라고 하고요. 오늘 금요일을 맞이해서 제가 사랑하는 우리 장인어른을 뵈러 왔습니다.
저는 저 세종에서요. 우리 사이드론닥 해가지고 여기 숙소를 잡아가지고 초대했습니다.
계기라면은 제가 저희 장인어른 장모님 그리고 우리 처제랑 이렇게 여행 다니는 걸 좋아하는데 때마침 아버님께서 야, 우리 공주에 진짜 좋은 숙박을 찾았으니까 니네 당장 내려와라 해가지고 제가 퇴근 시간을 일찍 당겨가지고 내려왔는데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너무 좋은 거예요, 이 시설이. 근데 이 시설이 이렇게 관리도 잘 되고 깨끗한 게 공주시에서 관리한다는 거를 이제 아버님한테 들으니까 좀 깜짝 놀랐어요. 왜냐면 바비큐 시설도 그렇고 숙박 시설도 그렇고 너무 깨끗하고 정돈하게 관리가 잘 됐는데도 불구하고 가격이 정말 싸더라고요. 가격도 싼데 우리 애들이 와서 이렇게 재미있고 안전하고 깨끗하게 즐길 수 있는 시설이 있다는 걸 듣게 되니까 아, 다음에는 내가 좀 더 일찍 이 숙박 예약 시설을 이용해서 좀 내려와 봐야겠다. 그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네, 오늘 공주 다른 곳도 관광하시고 좀 즐기고 맛있는 것도 드셨을까요?
오늘 와가지고요. 예.
전 해 떨어지고 왔거든요. 네,
그래서 내일은 여기 공주산성, 뭐 박물관, 뭐 이렇게 여러 군데 관광하고 그리고 갈락해.
음. 아, 정말 알찬 가족 여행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같이 퀴즈를 해보려고 하는데 준비되셨을까요?
예, 예, 예.
네, 네, 됐습니다.
네, 그러면 한번 같이 화이팅 퀴즈 화이팅!
네.
네, 문지방 퀴즈 타임!
쌍산성,
자,
쌍겹성, 쌍겁성, 쌍,
쌍수성, 쌍수성.
오, 어우, 맞은 거야?
네, 맞아요.
아우, 쌍수성.
쌍수, 네, 쌍수성입니다.
아, 수.
아, 역시. 두 번째 문제는 객관식으로 준비했습니다. 3번.
정답! 행주산성.
끝까지 안 들으셨는데.
예.
쳐주세요.
저 서울에 있잖아. 경기도에 있잖아. 경기도.
야, 1번의 이 기세를 살려서 1번은 극적으로 맞추시고 2번은 자신감 있게 맞추셨습니다. 두 문제를 이제 맞추셔서 저희가 공주시의 다양한 맛집과 또 말씀드린 그런 산성시장에서 사용할 수 있는 이제 소정의 상품권과 네, 그리고 추가 문제 도전하시고 추가 상금도 얻어 가시겠습니까?
예. 아유, 감사합니다. 도전.
아, 이번 문제는 왠지 여기 어여쁜 공주, 왕자님들이 잘 맞힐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3대가 함께 좀 풀어보는 진정한 의미의 가족 문제를 풀어보고자 합니다. 그러면은 자, 우리 퀴즈를 도와줄 어여쁜 공주님 두 분? 네, 여러분 공주시의 공주님들이 입장하고 계십니다. 따다다다다. 네. 자, 우리 공주님들 뭐 하는지 알고 나왔을까요? 퀴즈. 네, 퀴즈 자신 있을까요?
아니요.
자신 있다고 하는 공주님 한 분과 자신 없는 공주님 한 분이 있는데, 아니, 추가 질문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보이는 자료 화면 같이 봐주시길 바랍니다.
3번. 3번이요.
네, 3번이 맞습니다. 3대가 함께 추가 문제까지 완벽하게 정답을 맞추셨습니다. 네, 다 같이 한번 박수 쳐볼까요? 추가 상금까지 네, 소정의 상품권으로.
되게 뜻깊은 시간 이렇게 가족과 즐거운 시간 하고 있었는데 되게 생각지 못하게 되게 재미있는 시간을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또 공주시 또 이렇게 좋은 환경에 좋은 숙박시설이 있다는 것도 예, 전국에 있는 모든 분들이 많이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알게 해주신 아버님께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뜻깊은 밤이 된 것 같고요. 우리 손녀들과 함께 이런 특별한 아주 저기 기회를 가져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우리 공주님들도 한마디.
늦은 밤인데도 인터뷰를 하니까 신기하고 재밌었어요.
아, 저도 재밌었습니다. 네.
재밌었어요.
아, 네. 네, 우리 공주님들이 재밌었으면 네, 저도 네, 정말 재밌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네, 훈훈한 가족분들과 네, 깊어가는 공주의 밤 인터뷰 마무리해 보겠습니다.